아니, 큰 거 하나에 자질, 자질구레한 거 한 네다섯 개만 있으면 되는데 큰 거 두 개 하고 땡이네. 역시 큰 사람은 틀려. 음, 밥 먹자. 마, 비키라.
오늘 잘 됐다.
비키라. 마. 마, 기대기 치아라. 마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그래, 그러고 있어라. 저리 가. 잡채 잘 됐나?
응.
한 주디 해볼까? 음! 와, 잡채 맛 살아있나? 어? 아, 여러분들 잡채 한 주디 하소. 살아있나? 아, 아, 우리 복부인 뭐 빠지는 데가 없네. 어? 얼굴 복스럽지. 어? 음식 잘하지. 착하지. 어? 와, 어? 팔뚝 짱이지. 아, 뭐 못하는 게 없네.
아, 씨발. 김치찌개는 먹을 때마다 이거 환상적이네. 와, 마치 이기네. 오늘 밥 먹고 후식 먹고 그 장혁이 나오는 영화 뭐야? 순수한 시대?
응.
어, 영화 한 프로 땡기고 난 다음에 음, 딱 좋아.
밥 안 싫어?
새벽 되면은 이십사 시 장금이 한식 뷔페 가가지고 뷔페 한 그릇 하고 이래가 드라이브 방송하고 집에 올게. 아, 여러분들 그 잡, 잡채 한 주대 하소. 아, 딱 맛있네. 음, 와, 와, 아, 아, 살아있네, 살아있어. 아, 아, 이 잡채 어떻게 했냐? 와, 잡채 존나 맛있네. 어? 아, 약 언제 먹었어? 어?
어? 엊그저께.
밥 먹고 약 물어.
응.
혈압약 먹는 시간 적어놓고 하루하루 꼬박꼬박 챙겨 먹으라 안 하더나.
뜨거.
휴대폰에 알림으로 저장해놔. 약 먹는 시간을 이십사 시간 딱 해가지고.
응.
<clears throat> 나이 어리다고 혈압 있는데 혈압약 안 먹으면 안 돼. 나이가 어려도 이 혈압이 높으면은 혈압약을 먹어가지고 잡아줘야 됩니다.
아, 뜨거.
그래서 나이 먹었을 때 고혈압으로 젊은 시절을 보내면은 혈관벽이라든지 혈관이 이게 낡아가지고 고혈압으로 인해가지고 혈관이 어, 낡아요. 탱탱하지가 않고 혈압이 세기 때문에 이 혈관의 압력이 세기 때문에 혈관, 혈관 벽이, 벽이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노화가 되고 이렇게 어? 나이를 먹으면은 벽이 얇아진다고. 그러면은 이 혈관이 터진다고. 이 때문에 젊었을 때 혈압이 있으면은 약을 먹어가지고 적정한 혈압을 유지를 해줘야 나이 먹었을 때도 어, 혈관이 조, 어? 음, 안 아프고 깨끗하지. 우리 고혈압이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인 사람들 혈압 높은 사람들 많습니다. 예, 몰라서 그렇지. 괜히 자기 젊다고 혈압 높은데 혈압약 안 먹고 하면은 나이 먹어가지고 큰일 나요.
안 돼, 밥 먹어. 가서 밥 먹어. 안 돼.
아, 아, 혈압 충분히 내립니다. 예, 살 빼고 운동하고 나중에 몸이 좋아지면 등산하고 이러면은 약 끊어도 됩니다. 예. 아, 아, 맛있네.
아, 뜨거.
아, 마, 내려와. 마, 안 내려오나? 이 콩알만한 이 새끼 내려와. 와, 어디 쩝쩝거리, 어디 쩝쩝거리로 내려와. 끝. 아, 잘 먹다. 구십팔 점. 아, 잘 먹었습니다.
응.
예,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얼음물 줘요.
예, 예. 물 먹고 드리겠습니다. 아, 김치찌개는 날이 가면 갈수록 맛있네. 아, 좋다. 아, 태양아, 막 섣부른 행동하지 마라. 어? 태양아, 산에 한번 올라갈까? 어? 상은 내가 치워준다. 음. 상은 내가 닦고 이렇게 딱 접어준다. 됐지?
통화할 때 따뜻해?
어?
통화할 때 따뜻했어?
어.
예, 형님이래.
누구?
태양이.
태양이, 마, 이 새끼 저거, 마, 한 젓가락도 안 되는 건 막 바로 아리가또 해야지. 내 난다리 한번 찍어보면 지금 아이고야 할 낀데. 태양아! 어머, 새끼 이거.
아, 맛있게 잘 먹다. 이 나와. 나와 임마. 이 새끼가 기선제압하노.
뭔 레시피? 잡채?
안개비가 하얗게 내리던 밤.
없어, 밥 먹어. 밥 먹어, 없어. 이거 주면 안 돼, 이제, 이제. 사람 거 주면 안 돼. 가. 없어.
박박사 박박사 박바박박사 얼랄라 베이비. 추천한 사람 박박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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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바박박사 얼랄라 베이비. 단비 내린 사람 박박사.
어. 콜라 줄까?
어찌 저래 나하고 마음이 늘 통하노. 콜라 콜. 박보 하나 더.
어.
복부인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. 무조건 달려갈 거야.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복부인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.
아.
무조건 복받사 복받사.